안녕하십니까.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. 1899-7445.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1899-7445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그랜저 24년식 익스클루시브 회색입니다. 무사고 차량을 남동공단 법인 사장님 직원 이사님 출퇴근용으로 판매하려고 출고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요거 안타깝게 7,000km 뿐이 안 뗐는데 조수석 문짝 하나만 교체가 됐습니다. 차량 상당히 깔끔합니다. 깨끗하고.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. 차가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1899-7445로 전화 주시면 좋은 차로 꼭 찾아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장소가 협소해서 많이는 못 찍고요. 간단하게만 찍겠습니다. 주행거리 7,000km짜리. 자, 7,000km짜리 7,400km 주행거리. 자, 블루링크 다 돼 있고요. 시동 잘 걸리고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. 블랙박스 다 돼 있고. 네. 그렇습니다. 자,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. 다 검수까지 다 해서 집 앞까지 딜리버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